통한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이 시간도 237 센터까지 간 응답을 저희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방송을 듣고 저희들의 마음이 움직여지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헌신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특별히 서부시청 산업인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함께 참여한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서부시장 산업 임원들이 모였고 또 이 자리에 우리 최순복 집사님, 그 큰딸님이 참석하고 계십니다. 일본에서 참석하고 계시는데 하나님 은혜지요. 항상 여러분과 저는 뭐를 먼저 생각해야 되냐? 십자가 복음의 비밀이 뭐냐? 그렇죠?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지요. 이 복음의 비밀을 알았던 가정, 그래서 이 복음이 들어가는 가정이 하나님이 선택한 축복의 가정이거든요. 저는 사도행전 1장 14절 요 마가 어머니 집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이제 성경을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마가 어머니는 부자라네. 엄청 부자인데 최초의 교회가 세워지는데 그때는 이 예수 믿는 사람을 도와주면 죽는 거예요. 근데 집을 빌려줬어요. 거기서 120명이 모여가지고. 근데 그 마가의 마가라는 이 친구가 바울과 선교의 현장에 나갔던 바나바의 생질이라고 해. 그래서 마가 어머니는 바나바의 누나예요. 마가는 생질이고. 그래서 이런 집이 복음을 위해서 참 귀하게 쓰임 받은 가문이구나. 여러분과 저희가 이 축복에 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멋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마가는요, 사실은 어머니가 하나님의 은혜 받고 키운 렘넌트거든요. Remnant. 그래서 후대. 사도행전 12장 13절 보면은 바울을 따라가다가 다시 또 원위치로 돌아간 사람인데, 골로새 4장 10절 보니까 바울과 같이 옥에도 들어갔었어요. 다시 회개하고 돌아왔어. 그래서 신앙생활 하다가 여러분 중지했다가 다시 돌아온 사람도 이렇게 엄청나게 쓰임받는다.
끄트머리 뭐라고 했죠? 주님은 마지막 때 내 믿음을 보겠다. 그렇죠? 빌레몬서 2장 24절 보니까 이 마가라는 Remnant는 바울의 동역자가 됐어요. 이렇게 감옥에 들어가고 동역자가 됐어요. 또 마가는요, 이 Remnant는 베드로를 통해서 복음을 들었다고 그랬지요. 근데 베드로를 통해서 복음을 들은 게 마가 어머니겠지요. 그래서 이 마가 Remnant는 마가복음을 지은 저자예요. 마가복음은 이 로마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지은 거죠. 그렇지? 그래서 한 가정 가문이 이런 축복을 받았구나. 이게 교회의 시작의 아주 발판이 됐구나. 여러분과 저희 가정이 이렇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뭐냐, 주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이 그리스도라는 언약을 주셨는데 이 언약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과 저희 가정에 이 가정 자녀들이 이런 축복을 받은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그렇죠? 그리스도는 뭡니까? 하나님 떠난 사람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시죠. 죄 때문에 재앙을 당하는 모든 사람에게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비밀이 그리스도입니다. 사단이라는 속아서 귀신의 종노릇을 해야 되는데 사단의 세력을 박살낸 분이 바로 그리스도. 누구지요? 예수님입니다. 아, 예수가 그리스도구나. 그리스도가 예수구나. 그래서 예수가 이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구나. 이 사실을 마가 어머니 마가의 그 가문이 누렸어요. 그래가지고 그 가문의 그 마가 어머니 동생이 바나바잖아요. 그렇죠? 바나바가 바울과 함께 최초의 선교여행을 떠났죠. 그렇죠? 그래서 또 마가 어머니, 마가가 다시 말하면 후대를 엄청난 일을 했는데, 제가 뭐 감옥에 들어간 것도 중요하지만 마가복음이라는 이 책을 썼거든요. 그래가지고 마가복음의 마지막에 뭐라고 했죠? 마가복음 16장 15, 20절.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전해라. 그렇죠? 믿고 세례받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고 그렇지 못한 자는 정죄를 받으리라. 그래서 항상 우리는요, 이 신앙생활하면서 중요한 게 뭐냐? 영적 상태가 중요합니다. 지금 여러분과 저는 이 자리에 참석한 사람은 영적 서밋이에요. 영적 서밋.
하나님 그 축복주려고 여러분은 뭔가 모아놨거든요. 그렇죠? 지금은요, 세상은 정신병, 우울증, 마음의 병, 육신의 병 등 여러 가지 자살도 하기도 하고, 그렇죠? 범죄하기도 하고, 이게 영적 상태거든요. 그리스도 상태. 이 배경이 뭐냐, 사실은 사단이라는 놈이 우리를 속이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쳐다보는 기도를 해라. 그렇죠? 5 내지 10분간 이 그리스도 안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모든 걸 생각하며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을 생각해보고, 그리스도 안에서 안 믿는 우리 형제자매도 생각해보고, 그리스도 안에서 또 전도하는 사람도 생각해보고, 그렇죠? 그때 하나님은 성삼위 하나님 역사하시죠. 말씀으로, 그리스도로, 성령으로. 그리고 배경은 뭐죠? 천국 배경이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천사가 동기는 보좌의 축복을 누리죠. 여러분, 제가 5 내지 10분 눈 감고 기도하는데 이런 엄청 일이 벌어지는 거죠. 권세는 뭐냐? 지옥의 권세가 무너져 내리고 사탄이 꺾이고 죽음의 권세가 꼼짝 못합니다. 또 여러분과 제가 5 내지 10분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모든 힘을 회복시킵니다. 이 불신자도 텔레비에 잠깐 아침에 봤는데 그러더라고요. 눈 감고 있을 때 내 육신의 모든 것이 최고 평안할 때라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과 제가 이 기도할 때 우리 내에 하나님의 성령 역사하다 보면 우리 모든 삶도 회복됩니다. 이렇게 최고의 축복을 누리는데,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께서는 기도 시간을 놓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무엇이든지 내가 시행한다고 그랬죠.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가면 무엇인지 원한다 그랬죠. 이 기도가 여러분과 저에게 돼야 우리는요 모든 일을 기도 속으로 가지고 들어가게 되거든요. 이 정시기도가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저희는 이 새벽 예배 때 주로 많이 하죠. 그렇죠? 새벽 예배 때 꼭 저는 새벽 예배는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계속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제가 처음에 은혜 받을 때 무슨 기도했다고 했죠? 하나님, 저는요 새벽 예배 안 빠지게 해주세요. 처음에 신앙생활 할 때. 그리고 찬송과 기도 속에 늘 살게 해주세요. 근데 하나님 목사를 만들어놨네. 여러분, 무슨 기도가 중요하겠어요? 항상 여러분 그리스도를 누리고 자랑하고 증거하고 이런 가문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런 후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런 주인공이 여러분과 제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죠? 그러면 하나님은 이런 여러분과 제가 상상하지 못하는 일을 벌여요. 마가 가정 가문이, 브리스길라 부부 가정 가문이 결국은 이 후대를 살려가지고 로마 복음화에 귀하게 쓰임받았죠. 그렇죠? 이런 것처럼 여러분과 저는 이제 25시 응답은 뭐냐? 인간이 상상하지 못하는 응답이 생긴다. 이렇게.
그래서 하루에 5 내지 10분만이라도 그리스도 안에서 기도하는 걸 시작하셔라. 그렇죠? 이거 체질화되면 여러분 저는 모든 걸 기도 속으로 가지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때부터 뭐지요? 여러분과 저에게 이거 움직이지 않는 영원한 시스템이, 내가 응답받지요. 다락방 만나는 사람에게 복음을 주지요. 가정이 후대가 자녀들이 응답받지요. 우리 하는 일이 축복받지요. 지역이 살아납니다. 여기에 2000년 만에 회복된 뭐라고요? 성경적인 전도 방법이다. 이렇게 여러분과 저는 삶의 목적이 뭐냐? 전도 때문에 살아간다. 이렇게. 생명을 살리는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인으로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영세전에 창세전에 태중에서 불렀다. 이렇게. 알았죠? 그래서 항상 여러분과 저는 금주는 뭐냐? 금주는 우리 강단은요, 가정이 응답을 받자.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받은 가정이 응답받자. 여기 본문 읽었지요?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결국은 아볼로라는 목사님을 만났어요. 근데 그 목사님은 뭐만 한다고 했죠? 요한의 세례만 했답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를 몰라요. 그리스도. 성경도 능통하지요. 언변도 보통이 아닙니다. 그런 사람인데 요 하나 핵심, 그리스도 생명을 몰라. 그래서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자기 집에 데려다가 아볼로 목사님을 저걸 집어넣거든요. 그랬더니 사도행전 18절, 28절에 뭐라고 했지요? 한번 읽어볼까요? 산업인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자기 집에 목사님을 모셔가지고 조용히 이 복음을 말했는데 오늘 본문의 28절, 이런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 세상 말을 이깁니다. 그렇죠? 여러분 세상 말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여러분과 제가 이 복음밖에 없어요. 그래서 복음 안에서 말씀만 이긴다니까요. 그래서 지역에 우리 집, 지역에 여러분과 제가 결국은 가정을 살리는 이런 일을 하게 되지요. 그래서 저도 이제 제 경우를 봐도 옛날 그 예수 안 믿을 때하고 또 신앙생활을 하다가 이제 지금 이렇게 보면은 참 내가 생각해봐도 축복받았다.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지 내가 되고 싶어 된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지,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어떻게 하라고요? 24시 누리는 제자가 되라. 그렇죠? 우리 24시 기도하고 24시 전도하고 24시 말씀 속에 있어라. 그렇죠? 그게 뭐지요? 사모님이라는 게.
항상 하나님은 말씀을 이루시거든요. 그래서 이 살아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축복을 가정에서 확인해라. 그게 언약이거든요. 아, 그리스도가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데 내 인생이 증인으로 쓰임받도록 하나님 하시는구나. 그렇죠? 요게 누구네 집에서 시작됐다고 그랬지요? 마가 어머니 집에서. 그렇죠? 마가 가문이 축복받았다고 그랬죠? 그 일을 브리스길라 아굴라 가정이 해서 결국 로마를 살리는 일을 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비밀이 항상 여러분들에게 답이 돼야 돼요. 모든 문제는 만 가지가 있지요. 근데 답은 그리스도가 답이라는 게. 아, 그리스도로 하나님이 답을 내라 그러는구나. 그렇죠? 그리스도로 답을 내다 보면 여러분들은요, 모든 생각하는 것이 사단의 침범하기보다는 하나님 나라가 된다. 이렇게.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예배 시간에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내 인생 모든 스케줄에서 함께 하시는구나. 그렇죠? 그때부터 여러분들은 다른 힘이 필요 없어요. 아, 하나님이 주시는 힘, 성령 충만이 필요하구나. 그래서 오직 성령 충만은 뭐죠? 시대의 영적 문제 해결하는 증인이 하나님 뭐라고 했죠? 되리라. 서론에 얘기했죠? 이 정신 문제, 우울증, 마음, 육신, 질병, 경제 문제, 자녀 문제 뭐 많죠. 이 모든 것을 살리는 이 시대의 영적 문제 해결하는 증인이 되도록 하나님이 힘이 성령 충만이다. 아, 그리스도로 답을 내시고 오늘부터는 여러분 가정의 모든 삶이 그리스도가 역사하는 하나님 나라를 누리다 보면 하나님이 여러분 가정에게, 아, 하나님이 이제 조금 욕심이 생겨요. 그렇죠? 아, 하나님을 마음껏 누려야 되겠다. 그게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 충만한 시대의 영적 문제에 답을 주는 증인이 되도록 하나님 하시겠다. 그래서 가정에서 특별히 여러분과 제가 이거 마가 가정을 썼죠. 마가 어머니 가정을 썼다 할게요. 그래서 마가 어머니 가정이 하나님이 그 나라에 하나님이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그 주인공이 된 건 뭐냐? 예배 처소를 줬다 이렇게 했죠. 거기 120명이 여기 모였었는데 그리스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120명 모였었는데 이것이 발각나면 마가의 집은 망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장소를 제공했어요. 그렇지? 장소를 제공했다는 건 뭐냐? 예배의 생명을 내놨다. 이렇게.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사도행전 2장에 바람과 불 같은 성령 역사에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죠. 여러분, 예배에 여러분과 저의 삶이 오늘부터 드려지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개인 기도도 예배가 되게 돼요. 그래서 성령이 역사하시면, 성령이 역사하시니까 선교사로 나간다. 성령이 역사하시니까 내 생각이 꺾이고 마케도니아를 향한다. 성령이 역사하시니까 뭐하지요? 여러분과 저희가 결국 로마 복음화로 향하여 가게 되죠.
그래서 개인은 뭐냐? 이 예배에 승리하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교회 기도는 뭐죠? 하나님, 우리 함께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같이 세계복음하게 해주세요. 그렇죠? 우리 지금 여기 참석한 여러분과 제가 이게 보통 여러분과 저희 축복받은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게 되다 보면 그리스도의 비밀을 같이 누리는데 하나님은 교회의 영광을 주신다 할게요. 그리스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교회 영광을 받지요? 그러면 교회는 어떻게 되죠? 이제 가정을 살린다 이렇게 가정. 가정을 왜 얘기했죠? 후대. 가정을 살려가지고 하나님은 말씀을 성취하면서 모든 것이 마리아 뭐지? 마가 어머니의 가정처럼 또 브리스길라 가정처럼 후대가 축복을 받게 된대요. 후대. 하나님은 후대를 축복받게 하려고 여러분 저를 불렀다는 게요. 그래서 가정의 열매는 뭐냐? 현장을 살리는 열매인데 여러분과 제가 절대 가정에 사탄이 틈을 못하게 된다. 브리스길라 아굴라 가정에 사단이 틈 타갔어요? 못 탔어요? 못 탔어요. 또 마가의 어머니 가정에 사단이 틈 못 탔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을 했지요. 이 사람들이 결과가 뭐냐? 사단이 꺾였다는 것이 3,000 제자가 일어났다 이렇게 그렇죠. 마가 어머니가 예배 드리는데 집을 내놓는데 예배 승리하다 보니까 3,000 제자가 일어났다. 사단이 꺾였다 소리지요. 곳곳에 말씀 운동이 일어났지요. 사도 2장 41절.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말씀을 통해서 서로 교제하며 은혜를 포럼하며, 그렇죠? 그러니까 은혜를 포럼할 때 옆에 있는 사람이 사랑스러워요? 안 사랑스러워요? 사랑스럽거든요. 그러니까 하나 되어 전혀 기도에 힘씁니다. 그렇죠? 그래서 성전과 집에 모임을 힘썼는데 믿는 자가 많아졌다고 그랬지요. 그래서 사도행전 2장 43, 40절 보면 경제가 드디어 회복되고 생명을 살리는 전도운동이 최초로 교회의 최초로 터져버린 거죠. 그렇죠? 날마다 하나님은 구원받는 숫자를 더하게 하셨다. 그렇죠? 항상 여러분들은 뭐냐? 우리는 3시대의 응답의 주인공인데 그게 바로 사도행전 5장 42절에 보면은 이 마가 어머니 그 집에서 시작된 교회가 무슨 일을 했나 그게 잘 나와요. 그렇죠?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니라. 창세기 2장 17절 놓쳐가지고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복된 이 축복이 바로 여러분과 저희 가정에서 시작되기 바랍니다. 지금 시대는 이 말씀이 어디까지 흘러왔느냐?
전도 집중 시대가 됐어요. 그래서 우리의 미션이 집중합수, 집중신학원, 집중캠프. 지금 서부시찰 집중신학원이 진행되고 있죠. 여기에 중직자가 은혜를 받아야. 그 다음에 안유시대는 뭐죠? 목회자를 은혜 받게 해야 목회자를. 그래서 2, 3, 7은 뭐냐? 후대, 다민족, 그렇죠. TCK, 이 사람들이 응답을 받아야 로마 복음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로마 복음화에 중요하게 쓰인 가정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그 가정인데, 그 가정에서 아볼로 목사님을 세워놓죠. 그렇죠. 그 가정에 그 브리스길라 아굴라를 같이 사도행전 17장 1절 바울이 해당, 18장 4절 해당, 19장 8절 해당, 그렇죠. 요 일이 계속돼가지고 결국은 로마가 313년에 기독교로 돼버리죠. 그렇죠? 313년에. 이렇게. 이 가정이 후대를 통해서 하나님 세계복음을 하고 계시거든요. 이게 뭐지요? 이사야 6장 13절이죠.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일무장에도 굴뚝에 남아서 하나님 세계복음할 것이다. 그래서 이번에 안산 지역 그 집중 그 캠프에서는요, TCK 거기는 다민족이 많아요. 그렇죠? 한 10만 명 정도 된다고 하잖아요. 그 다민족을 이제 어떻게 하면 도와줄 것인가. 거기에서 제일 많이 나온 게 그 안치영 목사님, 여기 이제 아까는 그 제자들 나왔고, 여기를 이제 제가 갔다 왔거든요. 이번에 집중 캠프 때도 오게 됐는데, 거기에 그 천주교 40년 동안 다닌 사람이 이 교회로 와가지고 3년 정도 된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이제 이 다민족 사역을 잘하더라 보니까, 그래서 한국어도 가르치고, 그들이 또 직장도 알선해주고, 법률 문제도 해주고 이렇게. 그래서 우리 지역도 그게 필요해가지고 그 집중신앙을 한번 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 시대는요, 우리에게 몰려오는 저 다민족들, 그렇죠? 그 중에서 우리 제자를 키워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가서 외국 가서 제자를 키워야 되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말라고 우리나라를 보냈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이제 외국 여자들이 와가지고 한국 그 남자들하고 결혼하잖아요. 그렇죠? 결혼하는데 이 엄마하고 그 애들하고 대화가 안 된다네. 그래가지고 대화가 안 되니까 얘들이 이제 자라면 학교에서 또 왕따 당하죠. 이거 이제 큰 사회적인 문제가 생길 거라. 그렇죠? 그래서 빨리 이 사람들을 도우라고 지금. 그래서 로마 복음화도 사실은 이 후대들을 키워가지고 이 다민족을 키워가지고, 로마는 다민족으로 되어 있잖아요. 결국 세계복음화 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은 요 3시대, 전도 집중시대, 그리고 안류시대, 237 시대의 주역이 우리 서부시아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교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 모든 걸 말했지만 항상 여기서부터 시작된다는 걸 잊어먹지 마세요. 여기서부터. 왜냐? 이게 안 되면 또 내게 나와버리거든요. 이게 안 되면 내게 나와. 그래서 주님 뭐라고 했죠? 마태복음 16장 13, 1절 너를 반석같이 만들어서 내 교회를 세울 것이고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게 한다고 했죠? 그리고 천국은 뭐 준다고 했죠? 열쇠 준다고 했거든요. 열쇠는 뭐냐? 제자한테만 줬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24시 제자를 키우는 가정의 축복을 여러분과 제가 누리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통성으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24시 그리스도를 누리는 제자, 24시 기도 전도 말씀을 누리는 제자의 축복을 우리 산업인들이 받게 하여 주시고 참석한 저희들이 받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24시 다민족 시대에 정말 우리가 후대를 키워서 전 세계의 시대의 영적 문제를 해결하는 일에 쓰임받는 개인, 가정, 가문 되게 하시고 산업인이 되게 하시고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로 각인뿌리 체질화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질병으로 여러 가지 문제로 또 기도하고 있는 사람 자녀들에게 그리스도로 각인뿌리 체질화돼서 모든 것이 축복의 발판, 전도의 증인의 발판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주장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산업선교 예배를 드리는 우리 성자 산업인에게 하나님이 브리스길라 아굴라와 같은 이 산업과 복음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그리고 마가 어머니 집이 누렸던 마가네 가정 가문이 축복이 이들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 주장하여 주옵소서. 주께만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